면역력은 강하면 무조건 좋다.
무조건 세야지. 적군을 다 물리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
슈니아빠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소독 영상 올려드렸더니 유튜브랑 인스타에 그 위생가설에 대한 이제 반응이 좀 핫했어요.
네, 사실 이 영상 이렇게까지 핫할 줄 몰랐는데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위생가설이 뭔지 다시 한번 짚어보면 과도한 소독이 알레르기를 더 많이 유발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국은 알레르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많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알레르기란 무엇인지 알려면 우리 몸의 면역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이 면역이라는 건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몸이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한 방어 체계예요.
네.
우리 몸 면역의 기본 원리는 우리 몸인 것과 우리 몸이 아닌 것을 구분해서 우리 몸이 아닌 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여러 가지 세포들이 이 면역을 도와줘야 되는데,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겠어요? 우리 몸인지 우리 몸이 아닌지부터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이 딱 왔을 때 신분 검사를 하는 거, 이런 걸 식별하는 세포가 있고, 여기서 딱 우리 몸이 아니네? 공격을 이제 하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이 공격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아는 건데, 근접 공격하고 원거리 공격 두 가지가 있어요. 근접 공격은 직접 세포가 외부 물질과 싸우는 거예요. 원거리 공격은 우리가 항체, 면역글로불린이라고 부르는 그 물질을 멀리서 막 분비를 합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 외부 물질을 공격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격을 하잖아요. 또 도움을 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게 게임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서포터 역할을 하는 건데, 그 공격을 도와주는 작용을 우리가 염증 작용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상처가 나도 빨갛게 붓죠.
그렇죠.
그게 다 염증 반응인 건데, 염증 반응의 목표는 면역세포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모여서 그 아픈 부위를 빨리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좀 열이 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감기 걸리면 열 나는 거잖아요. 열이 나면 힘드니까 열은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열이 나면 우리 몸에서는 면역세포들의 활성도가 막 올라가요. 근데 반대로 세균이나 바이러스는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염증 반응 생각하면 이게 빨갛게 붓는 건데, 이게 누르면 아프고 하기도 하지만 간지럽기도 하단 말이에요.
모기 물린 것처럼.
맞아요. 모기 물린 것도 염증 반응이거든요. 여기서 작용하는 물질 중에 대표적인 게 히스타민인데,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간지럼을 유발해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면역은 이렇게 우리 몸을 지켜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면역력은 강하면 무조건 좋다.
무조건 세야지. 적군을 다 물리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래서 면역력을 올려야 된다, 뭐 이런 것들 많이 팔잖아요.
그렇죠.
네, 그건 맞는 말이 아닙니다. 면역력이 너무 안 좋아서 감염에 자주 걸리는 것도 안 좋지만 과도하게 세지는 것도 우리 몸에 안 좋아요. 대표적인 게 면역의 과민 반응인데요. 이게 정상적인 경우면은 우리 몸에 어떤 외부 물질이 들어왔을 때 적당히 공격하고 염증 반응도 적당히 일어나서 우리가 조금만 힘들고, 그 외부 물질이 사라지면 이제 그 염증 반응도 줄어들어서 이제 괜찮아지고 그렇게 끝나야 되는데, 이 면역 세포들이 막 기능이 너무 예민해져가지고 과흥분하게 되면 염증 물질도 많이 나오고 오히려 우리 몸이 상하기 시작해요. 그게 이제 과민 반응이다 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면역력이 무조건 센 것보다는 면역력이 건강해야 된다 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과민 반응이 종류가 크게는 한 1형, 2형, 3형, 4형이고 여기에 따라서 질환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걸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할 거는 이 면역 과민 반응 때문에 여러 가지 질환이 생기는데, 거기에는 뭐 자가 면역 질환 이런 거 들어보셨죠?
맞아요.
그리고 성인들에게서 이제 생기는 류마티스 질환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알아볼 알레르기 질환도 이 과민 반응에 포함이 됩니다.
네. 그러면 알레르기의 정의가 어떻게 내려지죠?
우리 몸이 특정 외부 물질에 대해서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과민 반응이 세다 보니까 우리 몸이 손상을 받는 거예요. 그걸 알레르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거랑 반대되는 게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자가면역 질환은 우리 몸이 우리 몸을 외부로 인식하고 공격을 하는 특이한 질환입니다.
네네.
여기에서 말하는 외부 물질은 꽃가루, 뭐 집먼지 진드기 이런 유명한 것들 있죠.
네.
그리고 동물이나 곤충 그런 것들도 있고 음식도 있고, 그리고 약물 알레르기 이런 것도 생깁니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론상으로는 외부 물질 모든 거에 대해서 다 알레르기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더 잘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들은 몇 가지 밝혀진 것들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알레르기라는 게 어떻게 생기죠? 생기는 과정이 따로 있나요?
네, 그렇죠. 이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을 저희 알레르겐이라고 하는데, 이 알레르겐을 우리가 처음 이렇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는 그땐 반응이 안 생겨요. 처음 왔네? 얘는 뭐지? 하고 하는 게 제가 감작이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 몸에서 얘를 감작했는데 너무 나쁜 놈으로 인식을 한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걔가 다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과흥분합니다. 계속해서 과도하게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게 알레르기 특성이에요.
네. 그 알레르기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종류가 많죠.
네.
알레르기 질환을 저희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분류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 환자가 어느 알레르겐에 반응을 하느냐, 원인 물질에 따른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염증 반응이 세게 나오느냐, 이거를 표적기관이라고 해요. 이 표적기관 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음식물 알레르기가 걸리면 소화기관이 반응을 하고요.
그렇죠.
뭐 피부에서도 올라오기도 하지만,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 코에서만 나오죠. 그 천식 있는 분들은 호흡기에서 나오고, 그리고 피부에서만 올라오는 건 뭐 두드러기나 뭐 아토피 피부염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전신에서 나타나는 아나필락시스 같은 거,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표적기관별로 또 다르기 때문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기관이 어디냐, 이거에 따라서도 분류를 합니다.
제일 심한 거. 네. 저도 이제 비염이 조금 있는데 어느 특정 지역이나 위치에 가면 또 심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알레르기 질환은 뭔가 병이 생기는 원인이 일반 감염하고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고, 이 특징이 진단을 내리는 데 되게 중요하기도 해요. 그래서 알레르기 질환의 특징들을 보면은 첫 번째는 특정 환경에서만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환경이라는 거는 내가 예민해 있는 외부 물질, 알레르겐, 그 알레르겐이 나오는 환경에만 예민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알레르겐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제가 공중보건의 생활을 시골에서 했잖아요. 그때 어떤 집이 있었냐면, 원래 도시에 살던 아이가 있었는데 비염이랑 천식이 너무 심해서 환경오염이 없는 곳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시골로 내려온 거예요. 근데 비염이랑 천식이 더 심해졌어. 그래서 알레르기 검사를 해봤더니 꽃가루 알레르기야.
그러면, 네. 아이고, 그럼 오히려 도시가 낫네.
예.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특정 환경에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음,
그 두 번째는 특정한 사람에게서만 이 질환이 나온다, 이 증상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알레르기 환자가 있는 사람만 그 물질에 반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가 땀이 나고 얼굴도 빨개지고 콧물 나는 거는 누구나 이렇게 일어나는 반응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사람들이 모여서 계란하고 땅콩을 먹었는데 우린 다 괜찮아. 근데 한 사람만 쓰러졌어.
음,
그렇게 특정한 사람만 생기는 게 알레르기 반응이에요.
음. 그렇다고 계란이랑 땅콩이 이제 나쁜 건 아닌데 특정 사람들한테 알레르기를 일으킨다고 해서 나쁘게 오해받는 음식이나 물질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죄 없는데 미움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알레르기 특징은 계속 똑같은 증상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음,
아까 표적 기간이 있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
비염으로 온 사람은 계속 콧물 나고 코 막히고 하는 비슷한 증상이 반복되는 특징이 있는 거고, 그리고 네 번째는 만성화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만성질환으로 갈 수가 있어요. 알레르기 반응이 처음 생기면 염증 반응이 확 오잖아요. 근데 이 조직이 조금 손상이 돼요.
네.
그러면 조직이 손상되면 그 다음에 그 물질이 들어왔을 때 더 과민 반응을 해요.
음,
그렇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이 조직이 좀 변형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토피 환자들 보면 이제 심하면 굳은살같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만성화되는 특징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유전이 됩니다.
음, 음,
가족력이 되게 강해요. 얼마나 유전적인 경향이 크냐면 알레르기 비염의 경우는 유전적인 요인이 한 70, 80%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어, 그래.
그래서 자꾸 코 막히는 아이들 이제 문진을 할 때 저희가 부모님 중에 비염이 있다고 하면 그냥 따로 검사 안 하고 알레르기 비염으로 생각하고 치료하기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어린 아이들의 알레르기에서만 보이는 특징 중에 하나가 알레르기 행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거는 약간 희망적인 건데요. 이게 알레르기 행진이라는 거는 성장하면서 점점 알레르기가 뭐 새로 생겼다가 없어졌다 이렇게 양상이 바뀌는 거를 알레르기 행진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교과서적으로는 우유 알레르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아토피 피부염이 생기고 천식으로 갔다가 비염이 생긴다, 이런 과정을 겪는다라고 일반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근데 다행히 이 알레르기 행진은 한 70%에서는 청소년기 때 끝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알레르기 없어져요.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나머지 20, 30% 정도는 이제 성인기까지 쭉 이 알레르기가 진행이 돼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알레르기가 양상이 계속 변하다가 없어지기도 하는 거를 알레르기 행진이라고 하고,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면역 작용이 미숙하다가 점점 성숙하면서 좋아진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우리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났어요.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진단 방법 같은 것들이 뭐 어떤 게 있죠?
이 알레르기 진단이 되게 어려워요.
음,
왜냐면 코감기랑 비염 구분하기 되게 어렵고요.
음, 음,
모세기관지염이랑 천식 구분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알레르기 특징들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좋고, 가족력 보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떤 약을 썼는데 너무 잘 들어. 아, 그러면 알레르기일 수도 있겠다.
음,
병력을 보면서 알레르기 가능성을 좀 보고요.
그리고 이제 흔하게 하는 뭐 피부에다가 이렇게 점 찍는 것처럼 하는 검사도 있잖아요.
네. 네, 피부 단자 검사라고 하죠. 그 피부 단자 시험을 하는 방법도 있고 요즘 혈액 검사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 의심되는 거를 실제로 이렇게 흡입하거나 먹게 해서 반응이 나오는지 확인도 합니다. 이 알레르기 검사법들 설명할 게 또 한가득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다음 시간에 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알레르기가 진단이 되면 치료는 어떻게 하게 돼요?
그렇죠. 치료를 해야죠. 가장 중요한 거는 원인 물질을 일단 피하는 겁니다. 특히 가벼운 알레르기 질환이면은 힘든 검사를 안 해도 되지만 증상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원인 검사는 꼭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반응이 엄청 심할 때도 있고요. 평상시에 괜찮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치료도 급성기 엄청 심할 때 하는 치료랑 좀 괜찮은데 조금 불편한 정도로 이어지는 만성기 때 하는 그 장기 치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은 급성기 치료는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죠.
네.
그래서 우리 면역이 막 활성화된 거를 좀 깔아앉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스테로이드. 그리고 아까 염증 반응을 막 일으키는 물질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히스타민을 막는 약, 항히스타민제.
히스타민.
이거는 코감기약으로도 많이 쓰는 약이니까 많이 아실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천식 같은 경우에 기관지 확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알레르기 반응 중에서 제일 위험한 반응 중에 하나가 이제 숨을 못 쉬는 거기 때문에 기관지를 열어주는 약들 여러 가지 씁니다.
그렇죠. 네.
뭐 아드레날린 약물이라고 해서 그런 것도 쓰고, 뭐 기관지 확장제도 쓰고 여러 가지 약들을 써요.
네.
그리고 이제 장기 치료로 가게 되면 급성기에는 막 그런 약을 썼다가 매번 센 약을 계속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쓸 때는 약물 치료의 방향이 조금 바뀔 수 있는데, 약이 좀 더 약하고 좀 오래 가는 거, 뭐 그런 걸 쓴다든지, 아니면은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키는 기능을 좀 떨어뜨려주는 항류코트리엔이라는 약이 있어요. 그런 걸 사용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치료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우리 몸이 특정 물질에 대한 면역 반응을 좀 떨어뜨리게 하는 면역요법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알레르겐을 회피하면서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하고, 또 만성질환들은 특징이 개개인에게 맞춘 치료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요새 알레르기 환자들이 점점 또 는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실제로 유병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 특히 이제 현대화된 도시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서 알레르기가 많아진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원인은 여러 가지로 꼽히는데 가장 첫 번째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위생가설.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소독을 하다 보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들도 예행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우리 몸의 면역이 그런 연습이 없다가 갑자기 뭐가 들어오면 과도하게 막 반응을 하는 거죠.
그쵸.
오버해서 얘 뭐야 얘 뭐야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당연히 대기오염도 많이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물질들이 우리 호흡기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고 그런 것들이 손상을 주니까 네.
그렇죠. 미세먼지 같은 것들.
그리고 생활 습관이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파트에 살고 침대도 쓰고 하니까 집먼지 진드기도 이제 생기게 되고, 그 애완동물 집에서 키우시면서 그 애완동물에 의한 알레르기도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 기후변화.
온난화.
네. 기후온난화 때문에 꽃가루 노출이 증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알레르기를 좀 증가시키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알레르기도 과도한 면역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네요.
무조건 강한 면역보다는 건강한 면역, 그걸 갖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 광고를 할 때 이거 먹으면 면역력이 세져요, 이렇게 광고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땐 좀 무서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몰랐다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필요하면 잘 검사를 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알레르기는 사실 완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아무래도 뭐 바르는 거나 먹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오래 써야 될 텐데 이런 거에 대해 좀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소아들은 특히 장기간 쓰는 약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알레르기 약들은 장기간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약을 이렇게 오래 써도 돼요? 이렇게 많이 써도 돼요? 그걸 많이 걱정을 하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걱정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소아과 의사입니다. 실제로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치료 가이드라인은 정말 빠른 주기로 나와요. 막 1, 2년에 한 번씩 계속 바뀌고, 그래서 저희 의사들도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가이드라인이 계속 바뀐다는 얘기는 그만큼 연구가 되게 활발하게 되고 있다는 뜻이고, 점점점 더 안전한 약을 계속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그런 약을 처방할 때는 좀 안심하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공포심을 유발하는 마케팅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